별다른 양념이 없어도 이곳이 아니면 절대 맛볼 수 없는 최고의 요리라는데요. 서늘한 밤바람과 아름다운 풍경이 그 맛을 더해줍니다.
아,
기가 막히지? 이게, 이게 여기는 별미요, 별미.
아우, 산속에서 조개라니 이게 웬 말입니까?
이거하고 먹으면 밥 한 그릇 그냥 뚝딱이네.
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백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잘 먹었습니다. 아유.
아유, 그럼 후식으로다가 우리 한번 저기 산에 올라가면은 좋은 거 있어.
예.
그래 내가 하나.
<laughs> 후식으로 산에 올라가요?
예, 그,
언제든 마음이 동할 때마다 산에 오르곤 하는데요. 시시각각 변하는 자연의 풍경에 매일매일이 새롭기만 합니다.
아니, 후식을 먹으러 어디까지 가세요?
예. 아, 좀 올라가. 어차피 후식 먹으려면은 발품도 팔이야. 좋은 거 먹지, 근데.
아니, 아따가!
어, 그치, 살살 계단들은 고개 숙여야 돼. 이길라 그러면 안 돼.
오, 이거.
성공만을 향해 가던 젊은 시절엔 미처 몰랐던 지혜라는데요. 자신을 낮춰야 한다는 법도 이곳에서 배웠습니다.
어, 여기 독버섯이 있네.
어, 이 독버섯이에요?
예, 이거 조심해야 돼.
이야.
이게, 어, 이, 이,
와, 이건 딱 봐도 독버섯이네요. 독버섯은 화려하다면서요.
소나무 옆에 나는 게 송이버섯. 그거 생각하고 내가 그거 두 개 먹, 두 번 먹고 두 번 실려갔어. 독버섯.
아니, 한 번 실려가셨는데 또, 또 드시고 또 실려가셨다고요?
예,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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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예. 송이버섯인 줄 갖고 왔더니, 이렇게 독버섯이랴. 아침에 올라올 때 물른다는 겨, 머리 봐서는. 몇 개월 있다가 비 오고 나서 또 갔더니 비슷한 게 있더라고. 아, 이건 진짜겠지. 그래갖고 따왔지. 그 따서 또 먹었지. 근데 그것도 한번 잘못 걸려갖고 또 일일구 또 실려갔어. 버섯만 쳐다보면 이게 소름이 끼쳐. 한번 두 번 그렇게 나니까 그래서 퍼, 몸이 막 식은땀 막 팍 나고 그렇게 뭐 걷지도 못하고 그냥 앉아서 철푸도 안 잡고 이제 갱신이 뭐 네 발로 걸어 내려가듯이 내려갔지.
아, 어떤 증상이 나타나요?
일 년에 딱 한 번만 모습을 드러내는 노랑 망태버섯. 독이 있는 부분만 제거하면 약으로 쓰기도 한답니다. 십 년 동안 산을 헤매고 다니며 누구보다 산을 잘 안다고 자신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몸으로 깨달은 후에야 섣부른 자만이었다는 걸 깨우칠 수 있었습니다.
뭐 이때 됐는데. 어?
어디요?
여기 이게 산삼이라는 게.
어? 아, 산삼 보러 오신 거예요, 지금?
예.
이야, 자태가 그냥 아름답네. 여기 있는 거 이렇게 확인하시는 거 보니까 예전에 심으신 거예요?
예. 예. 아니요, 이거는 자연산이요.
이야, 이 산삼을 그럼 언제 발견하신 거예요?
요거는 한 오 년 정도 됐지.
그럼 지금 이걸 캐시겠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왔으니까 아까 약속했잖아.
이렇게까지 저한테 부식 안 주셔도 되는데.
쌍가지인데 옆에서 같이 커서 그렇지. 두 뿌리요.
아,
형제, 형제삼이라 그래도 되지.
음, 오, 나온다, 나온다.
응. 예.
헉, 아유, 진짜 형제삼인가 봐요.
응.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이게 자연 산삼은 이렇게 생겼어.
오 년 동안 고이 묵혀뒀던 산삼이 윤택 씨 덕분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윤택 씨하고 나하고 한 뿌리씩 먹자고.
죄송스러워서.
아니요, 죄송스럽게 뭐 죄송스러워. 만난 것도 인연인데. 큰 거 한 뿌리.
제가 작은 거 먹을게요.
아이, 이거 먹어. 나는 이거 날마다 먹는 사람이야.
감사합니다.
예.
아, 그래도 이거를 귀한 거를.
어, 부딪히고 먹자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이제 꼭꼭 씹어서 여기까지 먹어. 이파리까지. 예. 먹어. 입이 아마 한참 아롱아롱 다 했어. 옛날에 칡뿌리 씹듯이 계속 씹어봐.
아, 왔어.
형제삼이라잖아.
그럼 우리 형제 되는 건가요?
그렇지, 이제 이게 형제삼을 먹었으니까.
아, 형님?
음, 아우, 아우.
네.
음, 일어나자고.
네.
음, 어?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아,
아, 윤택 씨 복 받으셨네요. 두 분 산삼 드시고 기운이 펄펄 나시나 봐요. 그 가파른 산을 아주 뛰어내려가시고, 아유, 진짜 부럽습니다.
조건 늙었어.
우와.
어, 여기 착불이 있네. 이게 담쟁이 넝쿨이라고.
아, 우리 어렸을 때 왜 저거 타고 올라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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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가 이제 빨아먹는 게, 얘 물을. 그래서 얘가 기생한다 그래, 얘랑. 효능이 소나무에서 자라는 게 효염이 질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시나무.
어, 또,
나무에서 자란 담쟁이 넝쿨만 독성이 없어서 약효를 볼 수 있다네요.
또,
당뇨병엔 치쿠 좋아. 예, 예.
어, 그래요?
내가 당이 좀 심했었잖아.
어, 그 약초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신 거예요?
그렇지. 예, 예.
음, 예.
필요한 거는 다 보이게 돼 있어. 예, 그냥 내려가자고.
어,
아낌없이 내어주는 자연 덕분에 마음까지 두둑해졌습니다. 오늘 저녁은 자연의 선물로 특별한 음식을 해주신다는데요. 아니, 근데 왜 옷을 벗으세요?
마시라도 볼 거 아니야?
예?
여기.
뭔 맛을 봐요?
아, 여기가 좀 민물조개가 있어.
빗물 쪽에?
응, 응, 응. 가서 그릇이랑 갖고 와.
야, 깊은 산 중에 민물조개라. 특별한 음식의 정체가 바로 이 녀석이었네요.
아니, 저, 들어가신 거예요?
응.
아, 진짜 있어요?
어.
어? 어, 던져보세요. 어? 이야, 희한하네?
어머, 어머, 오, 깊다. 그냥 손을 넣으면 돼요?
돌하고 이제 있으니까 돌하고 땅 속으로 깊이 파야.
처음 연못을 만들었을 때 넣어둔 민물조개인데요. 일일이 손으로 더듬어 힘들게 잡아야 해서 가끔 먹는 별미라네요.
오, 좀 이것도 크네.
와.
이게 취미는 새끼 일어났는데 이렇게 클 줄 나도 못 봤지.
예. 이거 이게 몇 년 만에 그럼.
한 오 년 만에 하는 거지.
어, 저 왜 이렇게 생소하죠, 저는?
네? 이게 우리 초등학교 때 엄청나게 잡아먹었어, 이거.
네. 표범은 언제 잡으셨어요?
이거?
표범.
이게 산속에서는 우피 입어야 돼요.
예?
우피 입어야지, 산에서는.
아, 산에서는 왜 호피를 입어야 돼요?
호랑이가 산에 살으니까 이제 나도 같은 색깔이 입잖아.
네.
예, 예, 우피를 입는 겨.
아, 그래서. 아, 그런 거예요?
예.
네.
뭐 일종의 보호색인 거죠. 아유, 말씀도 참 재밌게 잘하시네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아.
음, 나가자고. 그만, 자꾸 먹을 만큼 잡았으니까.
예. 야, 이거 많이 잡았는데요?
예. 맹물에다 이제 또 놔놓으면은 얘가 또를 내뱉어.
예. 예. 예.
자, 민물조개가 흙을 뱉어내는 사이 산중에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이쪽 와서 나 좀 도와주지.
예. 뭐 도와드릴까요?
아이고, 내가 이거 양념할 동안 얘 좀 어떻게 처리 좀 해봐.
네. 이거, 어? 이거, 이거 넣으니까 확 다무는데요?
그렇게 해도 이제 살으려고 이제 충동을 지르는 거지.
우와. 이거를, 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이제 옆에 이렇게 날개 따고 그 아가미를 이제 그거만 떼내면 되거든. 잘해네.
또, 막상 또 잡고 하니까 되네요.
응. 그 사람이 자꾸 하다 보면 느는 거지 뭐. 각설탕. 설탕이 그냥 갖다 놓고 굳어버려. 딱딱하게. 지금 우리가 조미료 마냥 갖다 놓고 굽는다고.
그럼. <laughs> 설탕이 굳어서 미리 굳어있는 걸 쓰시는 거예요? 아니, 목이 늘어날까 봐, 예?
응. 응?
목이 늘어진 티셔츠를 입는 거랑. <laughs> 설탕이 그러니까 아주 크게 덩어리로 굳어버린다 이거예요?
응, 그렇지. 딱딱하게.
딱딱하게.
응.
뭐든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자연인만의 철학이네요.
담쟁이 넝쿨이라고, 예, 여기다 이제 담쟁이 넝쿨이라고 넣고, 약물로다가 아까 먹던 국에, 구기자 약물로다가 밥을 이제 해야지.
아, 여기다가. 응. 야, 희한하네. 담쟁이 음.
도시생활에 지쳐있던 그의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준 특별한 밥입니다.
요거 양념장도 다 된 거죠?
하나 한 가지 빠졌어. 제일 중요한 게.
아?
이게 오래 뒤야 꽃이 핀다고.
네.
간장인데 오십 년이 넘으면 이게 꽃이 핀대야.
네.
속에서 이게 다이아몬드 마냥 생겨. 소금 결정체인데 이게 뭐 누구야 이런 게 생긴대야.
음. 음. 그냥 소금이 아니고요.
아, 그냥 이게 소금이 아니야. 이게 간장이잖아. 간장에 소금이 있었잖아.
아.
맛 좀 봐봐. 짜면서도 단맛이 나.
지금 이거 보니까 진짜 이거 수정 같아.
응, 응, 응. 다이아몬드
무슨
먹어봐. 아니, 달어. 아, 맛있잖아. 좀 먹어봐. 단맛 나잖아.
짜죠.
아, 이게 단맛 나. 이거 빻아서 저거 넣으면 아주, 음, 음, 끝맛이, 끝맛이 달다고.
오, 끝맛에 고소한 맛이 좀 있는데요.
예, 예, 이리 와봐. 이거 빻갖고 여기다 넣자고.
야, 정말 시간의 기다림이 주는 보물입니다. 간장소금은요, 씻어서 햇볕에 잘 말려주면 깊은 풍미를 지닌 최고의 재료가 되는데요.
이게 일종의 조미료로도 쓴다고.
네. 요 간장은 그러면 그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건가요?
아네. 아는 지인이 준 거지.
오, 아, 그래요?
예.
음, 옛날 어르신들은 다 독에다가 간장을 갖고 계시잖아요.
그렇지. 근데, 예, 예.
간장, 된장, 고추장. 음.
나 어려서 그렇게 먹었지. 근데 부모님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예.
아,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때가 몇 세 때였어요?
지금 열두 살 때. 재산 있어야 뭐 그 논, 논이라 그래야 뭐 맨날 물 쪄가지고 먹지도 못하고 고생 좀 했지. 그 고생하면서 이제 내가 터득한 게 이제 남한테 지기 싫어서 남보다 더 열심히 뛰었지.
성공 하나만을 바라보며 살아온 지난 세월, 이제 자연의 품에서 그보다 더 큰 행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어째 다 익었으니까, 예, 예, 이게, 예.
네네. 침 나오느라고 아주 죽을 뻔했습니다.
여기서 그냥 퍼서 먹지 뭘.
예, 예.
어우, 밥 잘 됐네.
어이구.
예.
그저, 저거는 걷어내나요?
얘는 또 얘대로 우리한테 줄 만큼 줬잖아.
예.
그게 얘는 이제 여기다가 꼬시래를 하고. 어, 우리 이제 윤택 씨는 오늘 고생했으니까 좀 많이 먹어.
예. 어이구.
예.
어이구, 그만큼 다 주시는 거예요?
밥그릇만 크지, 실제 그렇게 크지도 않아. 예. 산밥이니까 소화 잘 껴 먹고.
예.
어.
자연인의 넉넉한 인심이 가득 담겨서 더욱 근사한 밥상입니다.
또 놓고 뜨뜻하게 해서 먹어야 지맛 나지.
예, 예. 예.
또 끊어 먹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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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전 이, 이, 이 담쟁이 넝쿨이 들어간 이 밥맛도 궁금해요. 구수하네요.
음, 이게 뭐 양나무하고 또 담쟁이 넣고 같이 들어가니까 구수할게요.
음. 이거를 같이 먹는다고요, 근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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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감사합니다. 야.
먹어봐. 응.
음. 아, 민물 조개가 더 맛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응. 바닷가만 먹다가 밀물 쪽에는 처음 보잖아.
네.
그리고 이제 이것도 밀물 쪽에도 양념하기 나름이지. 바다 쪽하고 차이는 아마 이게 조금 오래, 오래 살아서 그런가 좀 질긴 맛이 있어.
음, 근데 왜 쫄깃쫄깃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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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푹 익혀서 먹어야 하는 민물조개는 담백한 맛이 일품인데요.
음.
네.
비벼 먹어도 돼. 껍데기에다가. 어.
야, 이거 새로운 밥도둑이 탄생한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조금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별미네.
별다른 양념이 없어도 이곳이 아니면 절대 맛볼 수 없는 최고의 요리라는데요. 서늘한 밤바람과 아름다운 풍경이 그 맛을 더해줍니다.
아,
기가 막히지? 이게, 이게 여기는 별미요, 별미.
아우, 산속에서 조개라니 이게 웬 말입니까?
이거하고 먹으면 밥 한 그릇 뚝, 그냥 뚝딱이네.
이야, 이거 뭐. 어?
맛있어? 음. <laughs> 맛있으니까 나가 고맙네.
산삼에 이어 민물조개까지. 야, 정말 모든 걸 다 내어주셨네요. 짧은 인연에도 넉넉한 인심을 자랑하는 자연인. 아니, 이렇게 사람 좋아하시는 분이 왜 홀로 산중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걸까요?
근데 왜 헤어지신 거예요? 아내분이랑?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사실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같이 헤쳐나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나 하나만 이 사람하고 하면은 이제 내가 모든 빚을 걸머질 수 있잖아. 그 사람까지 뭐 고생시킬 건 없잖아. 예.
가족에게 짐이 되는 게 싫어서 수 있어서 어.
그렇지. 예, 예. 건립도 되는 거지. 예. 나로 인해서 얘들 엄마까지 뭐 걸립들을 드릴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내 하나만 짐 지고 가면 되는 걸.
사업 실패로 인해 가정마저 산산조각나고 유랑 생활을 해야 했던 그때. 하지만 아이들만큼은 포기할 수 없었답니다.
사실은 어렸을 때 부모님 사랑을 많이 못 받으셨으니까 아드님들도 오히려 못 받은 만큼 더 많이 사랑을 쏟지 않으셨었어요?
그렇지. 음. 그거에 이제 당연히 이제 자식이니까 이제 어디 다칠까봐 이제 궁금궁금해서 이제 살, 살았지.
음, 근데 이제 많이 떨어져 계셨잖아요.
이 떨어져 있어도 일단은 내가 애들은 이제 나마냥 내가 이제 배움이 짧잖아. 그러니까 이제 자식을 가르치려고 내가 이제 애들을 노력을 많이 했지.
음, 그럼 몇 살 때 그러면 자녀분들이랑 떨어진 거예요?
지금 한 십칠 년 됐어요. 지금 열 살 때.
열 살 때?
음. 아니, 집에는 이제, 이제 자식을 내가 좀 데리고 다녔지.
산중에 눈부신 아침이 찾아오고 분주한 그의 하루도 시작됐습니다.
형님, 형님, 저 도마뱀 봐요, 도마뱀.
응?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이거 어, 이거 돈 버는, 돈 버는 건데, 이거 돈 벌랜데, 이게.
어, 아니, 아, 자다가 깜짝 놀랐어요, 저.
어, 이게, 이거보다 더 큰 것도 나와. 저 박쥐도 들어온다니까?
박쥐요?
응. 박쥐잖아.
네.
박쥐도 들어와.
어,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참 귀엽네요.
아까 전, 예. 짐승들하고도 대화하고, 새들하고도 대화하고, 공전을 사는 거지. 뭐, 그래.
어이구, 떨어졌다.
어이, 자연으로 가네.
어, 어,
어디 가서 풀에다 갖다 줘야지. 여기다 놓으면 죽고, 풀에다가 줘야지.
어, 여기란데.
물비 있는 데다, 이런 데다가 넣어줘야 살지. 좀 찍어놓은 것도 있어.
아, 이제 뭐 자다가 지금 깜짝 놀랐어.
어이.
아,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의 일과는 몸을 정갈하게 하는 것으로 시작되는데요.
면도하시나 봐요?
예.
네.
오, 겨울에는 좀 힘들고.
아이고, 저는 수염을 길고 다니니까 면도를 자주 안 해요.
예. 아, 그래요? 아.
조금씩 해요. 아, 머리에 면도하신다고요?
여기, 여기는, 예. 머리, 머리서부터 이제 다 같이 밀지. 여름에는 삼 일에 한 번씩 깎고, 겨울에는 수염은 육 개월에 한 번 깎고, 두 번.
네. 겨울에는 수염을 또 기르세요?
예, 팔월 달부터 구월 달 되면은 수염은 안 깎고, 겨울에는 또 물이, 뜨거운 물이 별로 없잖아.
네.
아무도 보는 이 없는 산중이지만 몸 단장을 게을리하지 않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데요. 묵은 때를 털어내면서 마음의 때도 함께 씻어낸다네요.
어디 한번, 저 한번.
잘생겨.
이야.
마음이 그냥 열리는 것 같으지.
음.
그냥 마음이 시원하지. 이따 옷 좀 벗어.
예?
산책 겸해서 마음을 비워야지. 보고 여기 쳐다보는 사람 없어.
자연인의 하루 일과 중 빠질 수 없는 것이 알몸 산책. 평소에는 알몸으로 진정한 자유를 만끽한답니다.
왜 이렇게 벗고 걸어 다니시는 거예요?
아, 이게 혼자 살다 보면 외롭잖아.
예.
그러니까 외로울 때는 그냥 아침만 이렇게 딱 닦고서 걷다 보면은 이 스치는 거 있잖아. 이런 게.
예.
이게 스치는 느낌이 그냥 부드러워.
예.
비 오는 날은 또 비 맞는 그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워. 눈 올 때는 눈 차가웠다 그러지만 차가 그 이게 맞으면 녹잖아. 흘러내릴 때 그 촉감.
음.
이파리가 지금 이렇게 닿잖아. 그랬다 이렇게 끄트머리 가잖아. 그럼 이 끄트머리 올 때. 이게 느껴보지 못한 사람 얘기나 말아.
간지럽네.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삶을 선택했지만 문득 외로움이 밀려들 때면 이렇게 자연의 품에 안겨 위로받곤 한다네요.
아이고.
예, 이거 좀 따갖고 가자고.
이거요? 이게 뭐예요?
예, 이게 땅두릅이라고.
땅두릅이요?
예, 두릅나무 중에서도 질 좋은 나무.
예.
예, 연한 거로만. 한 입에 우리 거만 세 개씩만 따. 취나물 좀 몇 개 따갖고 가자고.
취나물이요? 형님, 이런 거는 봄에 순을 먹는 거 아니에요?
응.
잎?
그렇지. 여기가 응달지다 보니까 응달 속에서 먹는 거는 지금도 삶아 먹는 건 괜찮아.
예.
아침 산책길에 창거리 쇼핑까지 할 참인데요.
몇 개만 이거 더 따갖고 가자고, 호박잎.
호박잎 좋죠?
예, 이것도 먹어보면 또 별미야.
예.